그럼 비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릅니다. 여전히 아직 일러요. 여기까지 올라와야 한숨 돌리는 라인 계속 꺼놨었죠. 여기 그냥 매물대에 딱 도달해가지고 비트가 어느 정도 하락세보다 한숨 돌리면서 버텨주는 무빙을 좀 보여주니까 alt들이 이제 펌핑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숨 돌리니까 살아있는 것 같으니까 비트가 이제 추가적인 하락보담도 잠시 멈춰주는 것 같으니까 alt들이 펌핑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 비트코인은 여전히 그렇게 좋은 자리에서 버티는 건 아닙니다. 한숨 돌리는 라인 정도에서 한숨만 돌리고 있지, 여기서 좀 더 원래 상승이 나와줬어야 돼요. 조금 더. 지금 딱, 딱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치고 지금 자리에 오셨어야 돼요. 지금 자리에 이대로 버티시면 안 돼요. 이거 하나 달아줘야 됩니다. 이거 하나 달아주면 이 뒷자리에서 매매할 때 마음 편하게 다음 자리에서 그냥 매매하면 되거든요. 네, 지금 요 자리에서 매매하기에는 여전히 아쉽다. 지금은 여러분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매하실 분들은요, 데이 트레이딩만 하세요. <laughs> 데이 트레이딩만 해라. 어? 쌀먹 해라. 쌀숭이 하시면 됩니다. 쌀먹 뭐다? 사고! 몇 시간 안에 쇼부! 몇 시간 안에 몇 시간 안에 아니면 오늘 안에 내가 먹고 나오겠다, 내일까지만 하겠다, 요런 느낌으로 진짜 딱딱 하셔야 돼요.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왔다 갔다. 지금 그냥 든든한 국밥자리입니다 하면서 진입하기에는 여전히 불안한 자리이기 때문에 하신다면 데이 트레이딩만, 트리, 데이 트레이딩만 하셔라. 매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말리진 않겠습니다. 짧게 짧게만 드십시오. alt 수급이 나쁘진 않아요. alt들이 그래도 바닥권에서 피리치만 하나씩 나와주고 있죠. 한 시간 봉 보면 이렇게 위로 쫙 뽑아놓고 좀 쫙 눌리고, 다 눌린 것도 있죠. 모스코인 이거 이십삼 퍼센트 쫙 올렸다가 십삼 퍼센트 쫙 뺐습니다. 그리고 에스티피 위로 쫙 십오 퍼센트 쐈다가 밑으로 쫙 다 뺐다가. <laughs> 요즘, 요즘 장이 이래요. 요즘 장이 이래가지고 그 피리치 만들어놓는 거 이렇게 손가락 하나 안 만든 친구들 쪽에 혹시나 뭐 진입해, 진입하셨다, 진입하셨으면 피리치 나오면 적당히 먹고 나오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 퍼센트 사이로 적당히 잘라 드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산 코인이 펌핑이 나왔으면. 그래서 지금 장은 딱 무슨 장이다? 비트코인이 반등 어느 정도 성공했고, 이제는 그냥 급격한 하락보담도 이제는 한숨 돌려주면서 떨어지더라도 천천히 떨어질 것 같이 좋은 반등이 다 나와준 자리라서 알트코인들이 어느 정도 반등 나오고 있다. alt 반등 나오는데 alt가 지속적인 상승보담도 짧게 짧게 치고 빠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지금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사세요, 저 코인 사세요 라고 말할 정도로 시장 상황이 안정화된 건 아니기에 여러분들에게 알트코인을 따로 추천하는 건 아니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매매하신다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매매하셔도 된다. 하지만 매매를 하실 때는 꼭 데이 트레이딩 짧게 짧게 웬만하면 하루 이틀 안에 그냥 정리하시는 매매 위주로 가시면 좋겠고요. 쉽게 말해서 회전율 높은 매매를 하란 거예요. 회전율 높은 매매. 들어갔다가 빨리 처분하고, 들어갔다가 올라갔으면 처분하고, 이런 거 하시는 게 나쁘지 않은 장입니다. 지금 장은 안정화됐다, 안정적이다, 지속적인 우상향할 것 같다, 비트코인이 이제는 뭐 조정 안 나온다, 이런 거 보기에는 좀 아직까지는 이르고요. 여전히 좋지 못한 자리에서 걸려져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드시는 그런 행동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짧게 짧게 올라갈 만한 alt들을 제가 추천하기엔 또 애매한 게, 지금 이런 거 뻔비 나오는 거 있죠. 그 보면 크게 패턴이 없습니다. 이런 같은 것도 그냥 가만히 있다가 주인자 싸요. 모스코인도 바닥에 있다가 지 혼자 싸요. 그래서 그냥 차트 패턴 없이 바닥에 처박혀져 있어, 처박혀져 있는 알트코인 아무거나 사가지고 내 거 올라가길 기도하는 그런 장입니다. 거의 이런 거만 올라가요. 그러니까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폴리곤은 이제 바이낸스 다시 재상장이죠. 그 호재로 올랐다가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도 지금 피레침 하나 달았었죠. 리플은 호재 있는 겁니다. 리플도. 리플 호재, 얘네들은 그레이스케일 신탁 상장 호재인데 호재가 너무 약하죠. 누가 그레이스케일에서 신탁이에요. 그레이스케일에 있는 신탁 지금 다 갖다 팔고 있잖아요. 기관 투자자들이 그레이스케일 신탁 안 삽니다. 현물 이티에프가 있는데 혹은 선물 이티에프가 있는데 지금 거기서 자금 유출 미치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육십만 개 들고 있었는데 지금 막 삼십만 개 들고 있죠. 비트코인 삼십만 개 다 팔렸어. 그레이스케일에 있는 거 다 현물로 넘어가서. 그만큼 지금 그레이스케일은 원래는 기관 투자자의 제일 성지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뭐 텅텅 비어버려가지고 이거 호재 있어도 별거 없어가지고 그냥 올랐다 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씩 반응은 있습니다. 호재가 좀 있으면 alt들이 반응은 좀 있지만 좀 연속적으로 이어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짧게 짧게 드시고 나, 드시고 나오는 게 무난한 장입니다. 게임 빌드도 별 이야기 없는데 그냥 위로 샀다가 내리죠. 짧게 짧게 드세요. 코박이도 코박이도 올랐다가 빼고, 그리고 요런 장 피레침 착착착 나오고 있는 장이라서 적당히 먹고 적당히 나오는 데이 트레이딩 장, 단타장! 단타장이기 때문에 내가 좀 불나방이다, 나는 좀 단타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단타 한번 재밌게 쳐보시고, 저처럼 좀 보수적인 추세 매매 하시는 분들은 현금 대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oinduck은 뭐 들고 있느냐? 현금 들고 있습니다. 예, 현금 들고 있어요. <laughs> 현금 들고 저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금 애매한 장이라서 추세가 좀 더 살아나면 그때 여러분들과 함께 좀 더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급할 필요가 없는 장, 지금은 초단타만 치는 그런 장, 그리고 바닥권에 올라가는 것도 패턴 없이 올라가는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심장이 끌리신다면 한 번씩 alt 매매 하실 분들은 하시고 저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금일 비트 시황, alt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엘린님이 한마디로 정리해주네요. 위로 대충 설거지하고 한 놈 걸리면 다 내려오는 장. 어, 맞아 맞아. <laughs> 대충 설거지하고 빼는 장입니다. 지금 요즘 뭐 씨, 우상향 빵빵 보여주는 그런 거는 아직까지 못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장이 좀 빨리 와줬으면 좋겠네요.